버스 들어옵니다. 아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총 스물 좌석인가? 아, 버스 좋네요. 저희 사파 가는 버스 예약한 회사입니다. 여섯 시간 동안 밤에 잠을 자고 가야 되는 시간대라서 일반 슬리핑 버스 말고 좀 편안하게 캐빈 형태로 되어 있는 슬리핑 버스를 예약을 했습니다. 사우비엣이라고 하는 버스. 그거 타고 저희는 여섯 시간 정도 버스를 타고 사파로 출발을 합니다. 캐빈 형태의 브이아이피 버스라고 해서 좀 궁금하기는 해요. 어떤 식으로 얼마나 잘 돼 있을지. 발도 쭉 뻗을 수 있고 일반 슬리핑 버스보다 훨씬 더 좋은 버스라고 하더라고요. 사파로 갑니다. 드디어 첫 번째 사파. 파리도 첫 번째 사파. 날씨가 뭐 썩 좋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날씨가 안 좋아도 이번에 첫 번째 경험한다 생각하고 재밌게 잘 다녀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맞지? 네. 역시나 바로 버스가 오는 게 아니었어, 아리야. 오빠 말이 맞지? 이 차 타고 가는 거야. 사파? 영어 타고 가요? 역시 큰 버스가 오는 게 아니고 작은 버스가 와서 데리고 가는 겁니다. 쟤, 하리는 몰라. 하리 쟤는 몰라. 버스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저,
Cầm vé, cầm vé ra để lên.
어, 타, 타자.
Sapa.
네, 사파.
와.
Tầng đấy nhá, đi vào giường cuối.
Số năm giường cuối cùng á hả?
Nó làm
예쁘다. 아, 엑스 깨끗하고 깔끔한. 좋아, 좋아. 많이 들어. 이거 원래 두 명.
어떻게 두 명 앉아?
진짜요.
알아. 그럼 하리 일로 와.
여기 물도 두 배예요.
알았어. 하리 일로 와, 그럼.
왜?
두 명이니까.
안 돼요.
<laughs> 우리나라의 여러분 그 프리미엄 버스? 프리미엄 버스보다 훨씬 좋아요. 이렇게 보면 발 쭉 뻗어서. 근데 이제 이쪽 자리가 좀 안 좋은 게 화장실이 바로 뒤에 있어. <laughs> 어우, 여기 엠넷 나오네, 엠넷. 어. 여섯 시간 동안 편하게 가겠다. 그치? 깨끗이 깔끔하게 물티슈로 닦고.
우와.
네?
베트남 어디? 아, 이 층이네. 아, 파리 여기 맞아?
맞아요.
어, 파리 일 층 써. 이 층으로, 이 층으로 올라왔어요. 아.
여기 화장실입니다. 음. 화장실도 깨끗해. 갔다.
다 했어?
<laughs>
뭐 했는데? 여기 화장실입니다. 이래놓고 어, 끝난 것 같은데. <laughs> 의자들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어요. 눕히고 세우고. 맨 뒤쪽이라서 빵빵빵빵 소리가 좀 덜 날 것 같은데. 자, 이제 저는 사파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어우, 어, 여기가 사파구만. 야, 날씨 좋은데 하리야? 어? 왜 안 가냐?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정도 됐네. 내 시간 여섯 시 십 분 정도. 그러면 도착하고 좀 더 잤나 여기서 계속?
응.
그치?
응.
아, 그것도 아니고 날 깨우더라고. 그래서 나는 아씨, 날 왜 깨우는 거야. 휴게소 이제 나는 안 내릴 거라 생각하고 있었어. 계속 잘 거라고.
그래?
어, 왜 자꾸 날 깨우냐고 니 확 인상 쓸 거야.
어. 도착했는데.
그러니까 난 몰랐지. 왜냐면 난 터미널 이제 요 내가 오른쪽에 앉았잖아.
아.
이런 게 보이니까 난 또 오는 길에 다 도착 안 했다 생각했지. 그리고 너무 비몽사몽했어. 아, 추워요. 생각보다 진짜. 덜덜. 몇 도지 지금? 뭐야, 지금 이십이 도래? 어?
이십이 도?
응.
좋네, 딱 좋다.
어, 왜 이렇게 춥지 난? 아, 일단은 저희는 여러분, 저희가 가지고 있는 짐을 보관을 할 호텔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포장이 안 되어 있어서 이 바퀴 고장난 뒤 들어라. 여기 짐을 맡기고 옷 좀 갈아입고 그리고 케이블카 탑승하는 station 역으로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 야, 근데 버스를 타고 오는 길이 생각보다 좀 험하네요, 험해. 그래도 하리 멀미 안 하고 뭐 잘 도착해서 다행입니다. 야, 닭, 닭소리 무슨 개소리만큼 울, 울, 우렁찬데, 어? 지금 시간이 일곱 시가 조금 넘었습니다. 어, 이제 속속들이 가게들이 문을 열고 저희들은 짐을 맡겨놓고 다시 station 역으로 어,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사파 시내는 어, 아직까지 여전히 공사하는 곳들이 너무 많아서 길들도 중간중간에 저희 집처럼 막 패져 있는 곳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네요. 이곳이 선플라자 사파 sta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모노레일을 탄다라고 알고 있는데 모노레일이 가는 길이 안 보이네요. 근데 <laughs> 어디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사파 새벽에 도착해서 허한 마음을. 어, 너 안에 뭐 넣었어? 우, 맛있어?
Xì dầu.
이건 왜 넣어?
Ừ. 싱싱해.
네.
아, 하노이 다 돌아 다시 돌아가면 또 뭐 먹어?
음, 진짜?
Bún chả.
여러분, 베트남 커피. 베트남 커피는 일반 local 가게 가면 이렇게 줍니다. 근데 중요한 건 메뉴판에 베트남 커피가 있고 아메리카노가 있는데 전 아메리카노를 시켰는데 베트남 커피나 아메리카노나 똑같고 이 얼음만 준대요. 아메리카노 시키면 이 얼음만 준대. <laughs> 재밌는 나라야. 우리 사파에 와서 먹은 쌀국수,
쌀국수, phở.
제악스. 근데 먹을만해서 그냥 괜찮아. 그냥 쏘쏘했어. 어.
맞아.
에이, 여기가 지역 자체가 고산지대라서 우리 혀가 이상한 거야. 그냥 그렇게 생각해.
우리 대한민국 삼성 있잖아.
네.
삼성의 그 기업 최고 대빵 보스 돌아가셨어.
네. 응. 네.
그분이 돌아가시면서 젊은 사람들한테 마지막으로 남기고 간 말이 있어. 이보시오 젊은이들아, 어, 돈, 권력, 명예 아무 필요 없으니 건강을 지키면서 사세요.
응.
살아보니 건강만큼 중요한 게 없더이다 라고 돌아가셨어.
응. 응.
그래서 우리들 건강하게 잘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더라고.
응.
하리 생각은 어때? 어? 하리 생각도 동의해? 돈보다 건강이 더 중요해?
그 사람 돈 많아서 그렇게 생각해. 우리 우리 돈 없어 스트레스 받다.
스트레스.
건강 지금 병원 가.
어.
근데 돈 없어.
어.
그 병원도 못 가. 그거 건강 없어. Trời ơi.
야, 벌써 뭐 줄을 엄청나게 서 있네 사람들이. 드디어 사파 station 판시판으로 올라가는 기차역 모노레일 역에 도착을 했습니다.